엄마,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?
오늘이 엄마랑 아빠 결혼 기념일이야.
그렇구나. 그런데 엄마랑 아빠는 어떻게 만나셨어요?
우린 정말 운명적으로 만났어.
우와!
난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일본 대기업의 커리어 우먼으로 활약하고 있었지. 아빠는 나랑 같은 부서에 근무하고 있었어. 아빠도 그때는 유능함을 인정받는 사원으로 회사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았어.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날 불러내지 뭐니? 엄마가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아빠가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.
우와, 그래서 결혼하신 거예요?
그렇지, 마이키. 벌써 십사 년이 흘렀구나. 나 역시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엄마랑 같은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었단다. 거기서 네 엄마를 만났는데 네 엄마는 회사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었지. 난 엄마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. 그런데 엄마도 날 보고 첫눈에 반한 거지.
그렇구나. 낭만적인 얘기네요.
결혼하고 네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우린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다.
엄마랑 아빠는 결혼한 이후 금슬 좋기로 유명했어.
그래, 엄마 아빠는 예전부터 쭉 사랑이 넘치는 부부였어. 마이키, 넌 우리 둘의 사랑의 결실이란다.
그렇군요. 엄마 아빠 앞으로도 늘 사이좋게 행복하게 지내세요.
물론이지, 마이키.
그럼 그렇고 말고 마이키, 여보 회사 다녀오겠어?
어머나, 오늘 우리 결혼 기념일이라고 해서 회사 하루 안 나간다고 안 그랬어요?
결혼 기념일 깜빡했어.
뭐예요?
결혼 기념일 따위로 회사를 쉴 수는 없어. 난 한가한 주부랑은 차원이 달라요.
지금 말 다 했어요?
아, 여보 아프다고.
마이키한테 사실을 다 불어버릴 거예요.
뭐요? 가만 안 두겠어.
당신 오늘 제삿날인 줄 알아요?
경선안내 또 시작이다. 와 와!